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유영만입니다. 공황발작은 극심한 공포와 고통이 갑작스럽게 발생하여 수분 이내에 최고조에 이르러야 하며, 그 시간 동안 심계항진, 발한, 몸떨림, 숨가쁨, 질식감, 가슴 불편감, 메스꺼움, 어지러움, 춥거나 화끈거리는 느낌, 감각 이상, 비현실감 등의 신체적 증상과 스스로 통제할 수 없거나 미칠 것 같은 두려움, 죽을 것 같은 공포 등의 인지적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때 열세 가지의 신체적, 인지적 증상 중 네 가지 이상의 증상이 나타나면 공황발작으로 진단하고, 네 가지 이하의 증상이 나타나면 준공황발작이라고 진단합니다. 그리고 전형적인 공황발작이 준공황발작보다 더 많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공황장애는 열세 가지의 신체적, 인지적 증상 중 네 가지 이상의 증상이 나타나는 공황발작이 일 회 이상 반복적으로 나타나면 공황발작이 나타날 것에 대해 지속적으로 걱정하거나 공황발작과 관련된 행동으로 현저하게 부적응적인 변화가 일어날 때 진단합니다. 즉, 공황장애는 일 회 이상의 공황발작과 함께 예기 불안이나 부적응적인 행동을 동반합니다. 그러므로 공황발작이 한 번 발생하였다고 공황장애로 진단하지는 않습니다. 공황발작이나 그에 따른 결과에 대한 걱정은 심장질환, 발작장애와 같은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의 존재에 대한 걱정일 수 있고, 공황 증상을 보였을 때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부적응적으로 평가하는 것에 대한 걱정일 수도 있습니다. 또는 공황 발작으로 인해 자신이 미치거나 자신을 통제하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걱정일 수도 있습니다. 공황 발작으로 인해 부적응적인 행동으로는 공황 발작을 회피하기 위해 운동을 피하거나 공황 발작이 일어날 때 도움이 가능하도록 일상생활을 재구성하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쇼핑을 가는 것처럼 광장 공포가 일어날 것 같은 상황을 피하는 것입니다. 공황발작은 공황장애에서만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불안장애나 우울증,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등과 같은 다른 정신질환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심장, 호흡기, 전정기관, 소화기관 등의 이상으로도 발생할 수 있고, 코카인, 카페인, 암페타민 등과 같은 중추신경 자극제를 복용하거나 중추신경 억제제를 끊었을 때 금단현상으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강도, 납치 등과 같은 외상적 사건을 경험한 후로 공황발작이 나타났다면 공황장애로 진단하는 것이 아니라 공황발작 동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진단합니다. 감사합니다.